네, 안녕하십니까. 2022년 3월 29일 마감 시간 안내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네, 시장이 좀 살아나네요. 예, 분위기가 조금 살아났습니다. 코스닥 쪽도 수급이 좀 들어왔고요. <clears throat> 약간 코인 시장도 살아났고, 예, 기술주들도 움직임이, 테슬라도 예, 액면 분할을 한다고 하면서 좀 살아났습니다. 전반적으로 시장이 좀 활기를 띠는 것 같습니다. 코스닥 1,500억 순매수, 예. 기관 외국인 동반 순매수가 이렇게 좀 들어왔다는 부분은 약간 테크니컬하게 기술적으로 움직임이 좀 포착됐다는 거거든요. 예. 미국 금리 인상은 일단 나오겠지만 지금 당장 뭐 그래도 한 보름 한 달 정도는 끌고 갈 수 있고, 그 다음에 우크라이나 사태도 이제 뭐 거의 휴전 쪽으로 협상이 마무리된다 해버리면 또 다시 한번 변화를 줄 수 있고, 그래서 지금 시장에 산재된 악재들보다는 좀 호재로 넘어가려는 분위기, 예, 이런 현상인 것 같습니다. 네. 그런 과정에서 바이오 쪽도 지금 바이오 화장품 쪽이 기관과 외국인들이 약간 테크니컬하게 바닥에서 올라오는 움직임이 지난 뭐 2월, 1월에도 나왔었는데 3월에 첫 번째로 좀 나온 것 같습니다. 뭐 이쪽이 다시 turnaround 한다면 코스닥 쪽이라든 시장이 좀 살아날 수 있는 흐름이 좀 포착될 수 있을 거예요. 이쪽이 계속 지지부진하면 개인 투자자들은 계속 힘든 상황이 이어질 가능성이 높겠죠. 예. 그런 면에서 이제 셀트리온도 그런 바이오 업종의 어떤 대표 주자로서 지금 block deal이라는 어떤 테마색의 어떤 술수에 지금 굉장히 고통을 받고 있지만, 네. <laughs> 회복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조심스럽게 봅니다. 어쨌든 테마색이 팔 때 외국인이 똑같은 외국인이 샀다. 이 부분은 사실입니다. 예. 뭔가 드라마틱하게 급등하는 듯 하다가 드라마틱하게 폭락을 했죠. <laughs> 그리고 이제 다시 고개를 슬그머니 들고 있습니다. 그렇죠? 며칠간의 횡보를 보이고 좀 떨어져 나가서 떨어져 나가고 손절매 유도하고, 예, 그러면서 외국인이 엄청 물량을 넘기는 듯한 모습을 보이면서 기타 법인은 계속 꾸준히 사줬습니다. 예. 그러니까 여기서 개인도 붙었지만 기타 법인 쪽이 계속 수급이 들어왔거든요. 제가 셀트리온은 기타 법인에 대한 얘기를 계속 좀 드리고 있습니다.
기타 법인이라 하면 삼성전자도 될 수 있어요. <laughs> 삼성바이오로직스도 될 수 있습니다. 네, 국민은행도 될 수 있습니다. 아, 국민은행은 조금, 예, 그렇죠. 국민은행이 될 수도 있어요. 예. 국민은행 보험 뭐 이쪽에서 어떤 그 자기네 기관 쪽이 아니면, 그 고객 돈이 아니면 상관이 없습니다. 예. 뭐 국민은행도 이번에 돈 많이 벌었잖아요. 그 많이 번 돈을 자기 회사 돈으로 그냥 수익을 내기 위해서 셀트리온에 투자하면 이제 기타 법인으로 잡힐 수 있는 거죠. 예. 대신에 국민은행에 있는 뭐 자산으로, 고객 자산으로 투자를 하면 이제 이건 좀 얘기가 좀 달라질 수 있습니다. 연기금, 사모펀드. 예. 그래서 이쪽은 이제 어떤 투신기관 쪽이라고 봐야 되겠죠. 위탁받아서 보험 쪽도 뭐 미래에셋에서 인사이트 뭐 관련된 변액 유니버설 보험 뭐 이런 거에서 셀트리온을 샀다. 그러면 보험에 잡히겠죠. 그 다음에 한국투자증권에서 자기 계좌로 돈을 많이 벌었다. 예, 그걸로 운용을 좀 하겠다. 예, 금융투자 뭐 이런 것들. 어쨌든 기타 법인이 이제 들어왔다라는 거는 우리가 알 수 없는 바이오 기업일 수도 있고요. 예. 아니면 정말 관련된 저 멀리 있는 관계사일 수도 있고요. 예. 그 다음에 뭐 어느 정도 친분이 있는 회사일 수도 있고요. 아니 전혀 모르는 그냥 어디 중소기업 회사가 셀트리온에 빠져가지고 사장님이 그냥 살 수도 있습니다. <laughs> 제가 예전에 일했을 때는 어떤 이제 중소기업 법인체 사장님이 회사 돈, 법인 돈을 한 100억 정도를 주식에 때려 부은 적이 있어요. 그래서 근데 안타깝게도 거의 반토막이 날 때까지 엄청난 손실을 보셨죠. 예. 근데 어차피 회사 돈이니까 상관이 없어요. 자기가 번 돈이기 때문에. 그렇다고 그걸 배당원을 줄 수도 있지만 저희가 그거를 또 가져가기도 좀 애매모호하거든요. 특별 배당해서 계속 가져갈 수도 있지만 회사 유보를 계속 시켜둬야 되기 때문에. 근데 그거를 이제 좀 불려보려고 시도를 했는데 이제 망한 거죠. 예, 그럴 수도 있습니다. 어쨌든 누군가는 팔 때 누군가는 산다. 이걸 잊지 말아야 되는 거고, 누군가 팔 때 누군가 사는데 그 가격이 지금 셀트리온은 40만 원보다는 싸다. 그렇죠? 예. 예. 과거에 40만 원일 때 100만 원, 100, 200만 원, 300만 원 간다고 했었잖아요. 그러면 <laughs> 지금 17만 원이니까 100만 원, 200만 원, 300만 원 가면 수익이 더 크겠죠. 예, 그렇게 될 수도 있습니다. 예, 그거는 어디까지나 우리가 쉽게 단정지적으로 얘기할 수는 없는 거죠. 좀 긍정적으로 봐도 되지 않을까요? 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조금씩 또 다시 기술적으로 반등을 주고 슬그머니 고개를 들고 있습니다. 다시 일목균형표 선행 span 돌파하면 요번에는 뭐 241 이동평균선 가까이 갈 수도 있지 않을까. 그런 기대를 해볼 수 있는 거죠. 요번에는 일목균형표 선행 span을 완전하게 돌파하고 장대 양봉이 나올 수도 있지 않을까. 그런 기대를 해볼 수도 있지 않습니까? 어쨌든 이 일목균형표 선행 span 1을 잘 버텼거든요. 예. 크게 투매 나오지 않고 잘 버텨왔고, 네. 그리고 후행 span도 이제 고개를 또 다시 들었고, 그렇죠? 예. 지금은 전환선까지는 일단 우선 돌파를 해야겠죠. 예. 기준선에 걸쳐 있습니다, 지금은. 예. 그리고 240일은 지금 한 23만원 정도 되니까 1년 평균치로 회귀하기 위해서 부단히 노력 중이다. 예. 그리고 240일 계속 떨어지고 있죠. 한 20만원 정도 떨어지면 캔들들도 20만원대 오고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예. 이평선도 수렴되고, 예. 캔들도 밀집되고, 예, 전체적으로 뭔가 어떤 변화를 꾀할 수 있는 꽈리를 틀 수 있는 그런 모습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어디까지나 기술적인 부분은, 테크니컬하게 움직이는 부분은, 예, 세력들이 장난칠 수도 있거든요. 뭐 이때도 오랜 기간 동안 240일이 쭉 떨어지면서 얼마까지 떨어졌나요? 240일이 거의 18만원을 저점으로 해서 돌아섰네요. 그리고 주가도 확실하게 13만원까지 빼면서 이평선이 쫙 내려왔고, 그리고 나서 수렴하는 구간이 있었죠. 예. 수렴을 하고 240일 돌파하는 듯 하다가 다시 또 빠지고, 돌파하는 듯 하다가 빠지고, 돌파하다가 이제 완전히 치고 나가면서 3, 40만원대로 가버렸습니다. 이런 과정이 필요합니다. 예, 지금 셀트리온이 뭐 이 정도 선에 있는 거죠, 지금. 예, 18만원, 17만원 갔다가 올라왔다가 일목균형표 40 돌파했다가 또 밀렸다가 돌파했다가 밀렸다가 뭐 이런 과정이 좀 이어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예, 뭐 그렇게 좀 저도 보고 있고요. 그래서 필요한 거는 뭐다? 시간. 뭐 1년이 걸릴 수도 있고 2년이 걸릴 수도 있고 시간이 좀 소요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기업 자체가 나쁘거나 어떤 사업 자체가 방향성이 사양산업이거나 우리가 앞으로 투자해야 될 투자처가 아닌 쪽은 아닌 것 같습니다. 결국 인간은 가장 핵심 분야는 뭐죠? 핵심 아이템 뭐죠? 예. 우리 인류의 어떤 생명 연장입니다. 생명 연장, 건강, 예. 그리고 장기, 예, 뭐 이런 것들. 이렇게 보고 오늘 마무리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